진 에드워드의 세 왕 이야기, 예수전도단 출판. 일 막 이 장, 한 미친 왕의 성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다윗은 그 미친 왕에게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자주 그렇게 하였습니다. 음악은 그 왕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노래를 부를 때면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은 왕궁 복도에 서서 왕실을 향해 귀를 기울여 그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젊은이가 그런 훌륭한 곡조와 가사를 만들게 된 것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작은 양으로부터 배운 그 노래였습니다. 천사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그 노래를 구절마다 사랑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미쳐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시기하였습니다. 아니면 그 반대였든지.
어쨌든 왕들이 그 밑에 인기 있고 전도 유망한 젊은이가 있을 때 흔히 그러하듯 그 왕도 다윗으로부터 위협을 느꼈습니다. 또한 다윗이 알고 있었듯이 그 왕도 언젠가는 이 젊은이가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정당한 방법으로 왕위에 오를지 아니면 비열한 방법으로 할 것인지 사울은 그것을 몰랐고 바로 그것이 왕을 미치게 하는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윗은 아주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에게 아직 전개되지 않은 이 드라마를 깊이 이해하고 있는 듯 하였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현인이라 할지라도 이해하기 힘든 것들을 지금 우리의 때 사람들이 훨씬 똑똑해진 이때라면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그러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고통을 통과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찾으셨지만 찾을 수 없었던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깨어진 그릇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미친 왕은 다윗을 자신의 왕국을 위협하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 왕이 이해하지 못한 것은 한 나라가 어떤 위험을 겪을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정하시도록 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것을 모른 채 사울은 모든 미친 왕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창을 던졌습니다. 그럴 수 있었습니다. 그는 왕이었으니까요. 왕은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왕들은 거의 다 그렇지요. 그들은 창을 던질 권리를 주장합니다. 모든 사람들도 그들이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음을 압니다. 그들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그것은 왕이 그들에게 그렇다고 말해 주었기 때문이지요. 아주, 아주 여러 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다 하더라도 이런 미친 왕이 진정한 왕일 수 있을까요?
당신의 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입니까? 아마 그럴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확실하게는 모릅니다. 사람들은 다 분명하다고 합니다. 확신한다고까지 말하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아시지요. 그러나 그분은 말씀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왕이 진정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이지만 그 역시 창을 던진다면 당신이 확신할 수 있는 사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당신의 왕은 굉장히 미쳤다는 것을, 그리고 그는 사울 왕의 반열에 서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학교를 하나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은 작은 학교이지요. 적은 수의 사람이 입학해서 더 적은 수가 졸업을 합니다. 사실 아주 적은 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학교를 가지고 계신 이유는 그분께는 깨어진 사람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깨어진 사람 대신 몇몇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진 자라고 주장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깨어진 사람들이라고 부르짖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권위를 받기는 했으나 미쳐 있거나 깨어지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 모든 것들을 요란하게 섞은 잡동사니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분은 이런 모든 사람들은 넘치도록 가지셨으나 깨어진 사람은 거의 없으신 것입니다. 순종과 깨어짐을 배우는 이 신성한 학교에는 왜 그렇게 학생들이 적을까요? 그것은 이 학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겪어야 할 많은 고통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추측한 대로 종종 고통을 안겨주는 깨어지지 않은 지도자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하셨지요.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한때 이 학교의 학생이었고 사울은 다윗을 깨뜨리기 위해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법이었습니다.
왕이 점점 더 미쳐감에 따라 다윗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권위 아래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왕의 궁전에 있게 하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권위가 진정한 것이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권위이지요. 그렇지만 다윗을 위해 선택된 깨어지지 않은 권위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름 부음에 있어서는 신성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일은 가능한 것이지요. 다윗은 숨을 들여 마시고 그의 미치광이 왕 밑으로 들어가 지옥과도 같은 그 길로 더 깊이 나아갔습니다. 다윗에게는 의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창을 던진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다윗이 이 질문의 답을 몰랐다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창이 그들에게 던져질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요. 당연히 그 창을 집어 곧장 되돌려 던지지 않겠습니까? 다윗, 누가 당신에게 창을 던지면 당장 벽에서 그 창을 빼내어 되돌려 던지세요. 모든 사람이 틀림없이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창을 되돌려 던지는 이 작은 공적을 통해 당신은 여러 가지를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용맹스럽습니다. 당신은 정의의 편입니다. 당신은 불의에 담대히 대항합니다. 당신은 함부로 밀어붙일 수 없는 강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부정이나 부당한 대우를 견디지 않습니다. 당신은 믿음의 수호자이고 열정적인 사람이며 모든 잘못된 주장을 간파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야말로 완벽한 사람이지요. 이러한 모든 것이 어우러져 분명히 증명되는 것은 당신은 바로 왕의 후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그 사람인 것입니다. 사울 왕의 대를 이어. 또 하나의 가능성은 당신이 즉위한 지 이십 년쯤 뒤에는 당신이야말로 온 땅에서 가장 놀라운 기술로 창을 던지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것은 그때쯤 되면 당신은 아주 미쳐 있을 것입니다.
투창 역사상 어느 누구와도 달리 다윗은 창이 자기에게 날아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사울의 창을 되돌려 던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자신의 창을 만들어 던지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에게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그가 한 것이라고는 재빨리 몸을 피한 것뿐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특별히 젊은 청년으로서 왕이 자신의 과녁으로 삼았다면 어떻게 할까요? 또 그 청년이 보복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 그는 창을 보지 못하는 척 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그 창이 자신을 향해 곧장 날아오고 있을 때라도. 그리고는 아주 재빨리 몸을 피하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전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해야 합니다. 창에 맞은 사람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좋지 못한 감정들로 짙게 그늘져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한 번도 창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주 깊이 감추어진 비밀을 서서히 배워갔던 것입니다. 그는 날아오는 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줄 세 가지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인기 있고 쉽게 배울 수 있는 창 던지기 기술을 전혀 배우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창 던지는 사람들과 함께 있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셋째, 입을 꼭 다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그 창이 당신의 심장을 꿰뚫고 지나간다 하더라도 결코 당신을 건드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나의 왕은 미쳤어요. 적어도 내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이 불변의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아니, 우리 중 아무도 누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왕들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분명히 사울의 반열에 있다고 장담하지만 사실은 다윗 왕의 뒤를 잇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누가 옳은가요? 누가 알 수 있는 것인지요? 아무리 현명하다 할지라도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며 서성거릴 뿐이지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인가? 그렇다면 사울의 반열에 속한 자인가?
이 질문들을 잘 외워두십시오. 아마도 만 번쯤은 당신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당신이 곧 미쳐버릴지도 모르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시민이라면 더욱 그렇지요. 이 질문을 하는 것이 그리 어렵게 보이지 않으나 사실은 어려운 것입니다. 특별히 당신이 아주 심하게 울고 있을 때, 또한 창들을 재빨리 피해가며 창을 맞던지고 싶은 유혹을 받으며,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하라는 부추김을 받고 있을 때, 또한 당신의 모든 이성과 온전한 정신과 논리와 지성과 상식이 그렇게 하기를 동의할 때, 그러나 눈물 흘리는 가운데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질문만 알고 답은 모른다는 것을. 아무도 그 답을 알지는 못합니다. 하나님 밖에는. 그러나 그분은 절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앞장에 씌어 있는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문제를 회피했어요. 나는 다윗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나는 창을 던져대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떠나야 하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떠나야 하나요? 창 던지기 경연대회에 있을 때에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 글쎄요. 당신이 앞장에서 말한 질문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이 장에서 밝혀질 해답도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찔려 죽으십시오. 이것이 대답이지요. 왜 그래야 합니까? 아니, 그렇게 해서 좋을 것이 뭐냐고요. 당신은 그릇된 왕 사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왕을 주목하고 있는 한 당신은 지옥과도 같은 현재의 상황 가운데 그를, 단지 그만을 탓하게 될 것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또 하나의 사울 왕을 주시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창을 던지며 그곳에 서 있는 눈에 보이는 사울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또 하나의 사울을 보고 계십니다. 똑같이 나쁜, 아니면 더 나쁜. 하나님은 당신 안에 사울 왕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내 아내라고요? 사울은 당신의 핏줄 속에 있고 당신의 골수에 있습니다. 그는 바로 당신 심장의 살과 근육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영혼 속에 있습니다. 당신 몸의 원자들 중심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당신과 함께 있는 자입니다. 당신이 바로 사울 왕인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폐 속에서 살아 숨쉬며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서 맥박으로 고동치고 있습니다. 그는 멸종되어야 합니다. 이 말이 별로 기분 좋게 들리지 않을지라도 이제 당신은 적어도 왜 하나님께서 당신을 곧 사울왕이 될 듯한 사람 밑에 두셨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심장 안에 있는 사울을 제거하지 않으셨다면 양치기 다윗은 사울왕 이 세로 성장했을 것입니다. 그 수술은 실상 여러 해가 걸린 것이었고 환자를 거의 죽게 할 만큼 무자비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속사람 사울을 제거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신 메스와 집게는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은 바로 겉사람 사울을 쓰신 것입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애썼지만 그가 이룬 유일한 성공이라고는 다윗의 영혼의 동굴 속을 배회하던 속사람 사울을 죽이는 하나님의 시종이 된 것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다윗은 파멸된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 안에 사울이 살아남아 있게 될 테니까요. 다윗은 이런 운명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그 잔인한 상황들을 포용하였습니다. 그는 응수하지 않았고 대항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경건함을 보이기 위해 박수갈채를 노리는 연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잠히 혼자서 그는 그 가혹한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의 속사람 전부가 절단되었습니다. 그의 성품이 변화되었습니다. 흐르던 피가 엉겨 붙었을 때에 다윗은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당신은 앞장의 질문을 만족스럽게 여기지 않으셨지요? 그렇다면 아마 이 장에서 드린 해답도 좋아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 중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는.